우리는 흔히 바이킹 하면 뿔 달린 투구를 떠올립니다. 영화나 만화, 게임 속에서도 늘 그렇게 그려지죠. 하지만 실제 역사 속 바이킹들의 모습은 조금 달랐습니다. 그렇다면 왜 하필 뿔 달린 투구가 바이킹의 상징이 되어버린 걸까요? 그 시작은 십구 세기 낭만주의 예술가들의 상상력, 특히 바그너 오페라의 무대 의상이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바이킹들이 뿔 달린 투구를 썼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전투 중 뿔이 걸려 넘어지거나 적이 붙잡아 무기로 삼을 위험이 컸을 겁니다. 생존이 걸린 전투 상황에서 그런 불필요하고 위험한 장비를 착용했을 리 만무하죠. 저는 얼마 전 스웨덴 바이킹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. 그곳에는 수많은 바이킹 유물이 전시되어 있었지만 단 하나의 뿔 달린 투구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대신 튼튼하고 투박한 철제 투구들이 전시되어 있었죠. 그것이 바로 실제 바이킹 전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.